안녕하세요. 농어촌 희망재단과 달성군 장애인복지관이 함께하는 농촌교육문화복지지원사업의 아로마 therapist 박희숙입니다. 네, 땀 때문에 요즘들 피부가 좀 축축 늘어지는 것 같아서 오늘은 아이크림을 준비해봤습니다. 재료 소개해 드릴게요. 네, 기본적으로 수분감 채워주기 위해서 알로에 베라겔, 그리고 여기 달팽이 점액 추출물 보르피린이라고 있는데 둘 다 탄력적인 걸 잡아줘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이크림이라고 말씀드렸다시피 눈가에 좀 처지는 걸 up시켜주기 위해서, 그리고 식물성 글리세린, 여기에 그래도 미백을 놓칠 수도 없겠죠. 나이아신아마이드, 그리고 전체적인 거를 잡아주는 약산성인 트레할로스. 날씨가 너무 무더워서 항산화 작용도 되지만 조금 보존력을 높이기 위해서 1.2 헥산디올, 그리고 저희가 프랑킨 라벤더 전체적으로 재생 그리고 피부 탄력을 up시켜주기 위해서 clary sage까지 이렇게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조금 특이하게 생긴 용기가 이렇게 가는데요. 이게 원 용기예요. 여기에 제가 알로에 베라겔이랑 지금 에센셜 오일을 넣어놨거든요. 요거를 일단 여시고, 하나 여시고 나면 안에 소캡이 있어요. 손으로 꽉 해서 잡으시고 열어놓은 다음 요렇게 되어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2번 달팽이 점액 추출물이랑, 그리고 아까 가루 제형으로 되어 있는 재료들을 넣어놨습니다. 요거를 넣은 다음 스틱이 들어있어요. 이걸로 좀 저어주셔야 돼요. 아래 위로. 알로에 베라겔이 점성이 좀 끈끈하니 있기 때문에 물 타입의 얘들을 싹싹. 어느 정도 믹스가 좀 되었다 싶으면 스틱 그대로 꽂아 두시고요. 여기 제가 아까 탄력으로 말씀드린 보르피린이랑 헥산디올 항산화 작용까지 되는 거 다 쪽쪽 넣으시고, 이제 여기 끝까지, 여기도 요 끝에까지 스틱을 넣어서 골고루 저어주신 다음에 틱, 빼고요. 빼고 제일 처음에 넣는 흰색 캡을 꽉 넣어주셔야 돼요. 이만큼 있는 걸 여기까지 요렇게 될 때까지. 그러면 뚜껑을 닫으시고, 스티커 마무리. 스티커로 이렇게 자, 완성된 아이크림인데요. 요거는 사용법은 속뚜껑 놔두시고 겉에 투명만 여신 다음에 요게 요 눈가라고 생각하시면 요렇게 뽕뽕 누르면 조금 나와요. 요렇게 해서 구슬 있는 걸로 눈가를 요렇게 롤링하면서 마사지 요렇게, 네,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올 연말까지 다 사용하시고요. 특별히 주의사항은 없어요. 수고하셨습니다.